여러분, 70대에도 60대처럼 보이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동안을 유지하려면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동안을 유지하는 방법은 외적인 관리만이 아닙니다. 피부만 관리한다고 젊어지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까지 건강해야 진짜 동안이 됩니다. 주변을 보면 나이가 같아도 젊어 보이는 사람이 있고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바로 생활 습관과 건강관리 방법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듭니다. 70대에도 동안을 유지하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몸, 마음, 생활 습관까지 균형 있게 관리합니다. 그러면 젊고 활기찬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70대에도 젊고 건강하게 사는 동안 유지 비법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10년 후에도 지금보다 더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도 동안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70대를 보내고 싶다면 지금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시작해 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수분을 쉽게 잃게 됩니다. 70대가 되어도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려면 수분 관리가 필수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입니다. 하루에 최소한 8잔 이상의 물을 마셔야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물뿐만 아니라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이, 토마토, 수박, 귤 같은 음식은 자연스럽게 피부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내 습도 조절도 필요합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피부가 더 빨리 노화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실내에 물을 두어 적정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부 보습제를 매일 발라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오일을 활용하면 수분 유지 효과가 더 오래 지속됩니다. 세안을 할 때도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물은 피부의 자연적인 오일을 제거해 건조하게 만듭니다. 세안 후에는 즉시 보습제를 발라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분을 유지하는 작은 습관만으로도 동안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외선 차단이 왜 중요한지 알아볼까요? 햇볕을 많이 쬐면 피부가 탄력 없이 늘어지고 주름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70대에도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야 합니다.
햇볕이 강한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자외선은 피부를 손상시킵니다. 자외선이 피부에 닿으면 노화가 더 빨라지고 기미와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할 때는 SPF가 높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필수입니다. 모자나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자외선으로부터 눈과 주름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목주름도 신경 써야 합니다. 얼굴만 관리하면 목에서 나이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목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을 잘하면 피부 노화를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많은 70대 동안분들은 햇볕을 직접적으로 오래 쬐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실내에서도 창문을 통해 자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햇볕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적절히 차단하는 습관을 가지면 피부가 훨씬 젊어 보입니다. 자외선 차단만 잘해도 10년 후 피부가 확연히 차이납니다. 70대에도 동안 피부를 유지하려면 자외선 차단이 필수입니다. 다음은 피부를 젊게 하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알아볼까요? 동안을 유지하려면 피부뿐만 아니라 몸의 근육도 관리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얼굴도 자연스럽게 처지게 됩니다. 얼굴 근육이 약해지면 팔자주름, 턱선 처짐이 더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동안을 유지하는 분들은 얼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을 합니다. 얼굴 마사지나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내어 발음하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 이, 우, 에, 오를 크게 반복하는 운동은 입 주변 근육을 단련시켜줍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몸의 근육도 중요합니다. 근육이 적으면 피부가 탄력을 잃고 전체적으로 늙어 보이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루 30분씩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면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스쿼트, 걷기, 스트레칭 같은 운동은 젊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면 얼굴뿐만 아니라 몸 전체가 탄력 있게 보입니다. 실제로 70대 동안분들은 운동을 절대 빼놓지 않습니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은 체형부터 다릅니다. 다음은 자세가 동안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볼까요? 사람을 볼 때 첫인상은 얼굴뿐만 아니라 몸의 자세에서 결정됩니다.
허리가 구부정하면 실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반대로 허리를 곧게 펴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훨씬 젊고 건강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70대가 되면 등이 굽고 어깨가 좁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육이 약해지고 오랫동안 잘못된 자세로 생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70대 동안을 유지하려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 허리를 곧게 펴고 턱을 살짝 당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걸을 때도 가슴을 펴고 배에 힘을 주면서 걸으면 더 당당해 보입니다. 매일 10분씩 벽에 등을 대고 서 있는 연습을 하면 자세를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과 요가를 병행하면 근육이 유연해지고 자세가 교정됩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디스크와 관절 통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70대 동안 유지 비법 중 하나는 허리를 곧게 펴는 것입니다. 허리가 굽으면 실제 나이보다 5년에서 10년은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자세를 체크해 보세요. 다음은 근육을 유지하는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힘이 약해집니다. 하지만 적절한 운동을 하면 70대 이후에도 충분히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꾸준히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은 근육을 유지하는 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를 실천하면 하체 근력이 유지되고 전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가벼운 스쿼트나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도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팔 근육이 약해지면 어깨가 처지고 몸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아령을 들거나 벽을 이용한 팔굽혀펴기를 하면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가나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의 유연성이 유지되고 자세가 교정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잃은 근육은 다시 만들기 어려우므로 미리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면 몸의 탄력이 유지되고 얼굴도 젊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건강한 몸이 동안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동안을 만드는 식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안을 유지하려면 무엇을 먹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피부와 몸을 젊게 유지하려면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항산화 성분은 노화를 늦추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으로는 베리류, 토마토, 녹차, 고구마, 당근 등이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아사이베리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주름 생성을 줄여줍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여 피부 건강을 유지해줍니다. 당근과 고구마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 피부 재생을 도와줍니다. 매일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건강이 좋아집니다. 항산화 식품을 많이 먹는 사람은 동안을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이나 설탕이 많은 음식은 노화를 촉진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음식이 건강한 몸과 피부를 만듭니다. 식단을 조금만 바꿔도 젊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음식이 피부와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음은 단백질 섭취가 동안에 중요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동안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단백질 섭취를 신경 씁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피부 탄력이 떨어집니다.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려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달걀, 생선, 닭고기, 두부, 콩 등이 있습니다. 특히 생선에는 오메가3가 풍부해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피부 재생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70대 이후에는 근육 감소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더 필요합니다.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와 함께 단백질을 섭취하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를 늘리면 얼굴이 탄력 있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건강한 인상을 줍니다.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한다면 단백질이 포함된 식사를 신경 써야 합니다. 피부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과 단백질 섭취가 함께 필요합니다. 70대에도 건강하고 젊어 보이려면 지금부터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동안 유지의 필수 영양소입니다. 다음은 노화 속도를 늦추는 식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70대에도 동안을 유지하려면 무엇을 먹고 어떻게 먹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노화를 늦추려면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가공식품, 튀긴 음식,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고 너무 늦은 시간에 과식하는 습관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량을 조절하는 것도 건강하고 젊은 몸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폭식보다는 적당히 배부를 정도로 천천히 먹는 것이 소화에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 또한 음식 섭취 시 천천히 씹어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얼굴 근육을 단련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루에 한 끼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 채소, 건강한 지방이 균형 잡힌 식사가 동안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면 70대 이후에도 활기차고 젊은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노화를 늦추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은 스트레스가 동안 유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70대 동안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주름을 늘리고 얼굴을 피곤해 보이게 만듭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몸에서 활성산소가 증가해 노화를 촉진합니다. 특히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피부 탄력을 저하시켜 얼굴을 늙어 보이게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긴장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가 칙칙해지고 피곤한 인상을 주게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수면에도 영향을 주어 피부 재생을 방해합니다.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70대에도 동안을 유지하려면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명상, 요가, 가벼운 운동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면 몸이 건강해지고 얼굴도 훨씬 밝아집니다.
동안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표정 습관이 동안을 유지하는 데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짓는 표정이 얼굴 주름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찡그리는 표정, 입을 다물고 인상을 쓰는 습관은 노화를 촉진합니다. 반면 자주 웃는 사람은 주름이 덜 생기고 얼굴이 더 부드럽고 젊어 보입니다. 웃을 때 얼굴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피부 탄력이 유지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웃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 동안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하루에 몇 번씩 거울을 보고 스스로 미소를 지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억지로라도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표정 근육이 자연스럽게 관리됩니다. 반대로 화를 자주 내거나 스트레스가 많으면 얼굴이 점점 더 나이 들어 보입니다. 얼굴 근육을 풀어주는 마사지를 하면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얼굴이 생기 있어 보입니다. 또한 깊은 숨을 쉬면서 몸과 마음을 이완하면 표정도 자연스럽게 밝아집니다. 70대에도 동안을 유지하려면 밝고 긍정적인 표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굴은 마음을 반영하기 때문에 행복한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동안의 핵심입니다. 표정이 변하면 사람들이 보는 인상도 달라집니다. 매일 웃는 연습을 하면 자연스럽게 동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면과 생활 습관이 동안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70대에도 동안을 유지하려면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이 필수입니다. 수면 중에는 피부가 재생되고 손상된 세포가 회복됩니다. 밤 10시에서 새벽 2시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 깊은 숙면을 취하면 피부가 건강하고 탄력 있게 유지됩니다. 반대로 잠이 부족하면 피부가 칙칙해지고 주름이 더 쉽게 생깁니다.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충분히 자는 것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오래 보면 수면을 방해하는 블루라이트 때문에 숙면을 취하기 어렵습니다. 취침 1시간 전에는 조명을 어둡게 하고 몸을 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밤에 깊은 잠을 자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수면 리듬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숙면을 취하면 다음날 피부가 생기 있어 보이고 몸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동안을 유지하려면 좋은 수면 습관이 필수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다음은 생활 속 작은 습관이 동안을 만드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동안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생활 습관이 철저하다는 것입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 가공식품을 피하는 습관 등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병행하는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젊어 보입니다. TV를 보면서 거북목 자세를 유지하면 얼굴과 목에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앉아있는 습관은 몸을 뻣뻣하게 만들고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일시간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화 속도가 늦춰집니다. 밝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동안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보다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독서를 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면 두뇌가 활성화되고 젊게 유지됩니다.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하면 마음뿐만 아니라 얼굴도 더 생기 있어 보입니다. 적당한 햇빛을 쬐며 산책하는 것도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0대에도 활동적으로 생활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동안 효과가 지속됩니다. 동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습관의 결과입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면 10년 후에도 더 젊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동안을 유지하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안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면 자연스럽게 말투와 행동이 활기차집니다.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면 트렌드도 익히고 사고방식도 유연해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가 줄어들면 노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만나 즐겁게 대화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긍정적인 대화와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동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혼자 있는 시간만 가지면 우울해지고 얼굴도 점점 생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취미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젊은 세대와 어울리면 몸과 마음이 더 활기차지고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특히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동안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젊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에너지를 얻고 삶이 더 즐거워집니다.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분위기가 유지되면서 몸도 마음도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70대에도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노화를 늦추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면 얼굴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다음은 긍정적인 대화가 동안을 유지하는 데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우리의 얼굴과 태도를 바꾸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자연스럽게 인상도 어두워지고 얼굴도 더 나이 들어 보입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말을 하면 표정이 밝아지고 얼굴도 더 생기 있어 보입니다. 나는 늙었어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차다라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버릇이 바뀌면 자신감이 생기고 삶의 태도도 바뀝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와 칭찬을 자주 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돌아옵니다. 좋은 대화 습관을 가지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긍정적인 말은 동안을 유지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좋은 말을 하려고 노력하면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나는 젊다, 나는 건강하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동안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밝고 희망찬 태도를 가지면 자연스럽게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얼굴을 더욱 밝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70대에도 젊고 건강하게 사는 동안 비법 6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피부 관리는 동안 유지의 기본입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근육과 자세를 관리해야 나이보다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매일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동안을 만드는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항산화 식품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얼굴의 밝은 표정을 유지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보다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동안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숙면을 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잠을 충분히 자고 올바른 생활 패턴을 가지면 피부와 몸이 건강해집니다. 여섯 번째, 밝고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항상 활기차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6가지를 실천하면 여러분도 70대 이후에도 젊고 건강한 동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동안을 유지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얼굴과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피부 관리, 운동 습관, 건강한 식습관, 아니면 밝은 표정 유지하기. 댓글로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할 동안 습관을 공유해 주세요. 혹시 이미 실천하고 있는 동안 비법이 있다면 함께 나눠주시면 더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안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서로 응원하며 함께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습관을 실천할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여러분의 얼굴과 건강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건강한 동안 생활을 응원하는 힘이 됩니다. 주변에도 동안을 유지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70대를 보내며 더 젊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